안녕하세요. 이재훈 목사입니다. 돌아오는 십일월 구일 오전 열한 시 반 용산 대통령실 앞에서 엔에이피라고 알려진 국가인권기본정책에 대한 전면 개정을 촉구하는 집회가 열립니다. 이 집회에 우리가 함께 해야 되는 이유는 이 엔에이피 안에 독소 조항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 양성 질서를 파괴할 수 있는 이 사회적 성을 기본 개념으로 한 여러 가지 개념들이 포함되어 있고, 또 인권과 또 혐오 제한이라는 이유로 다양한 그런 성의 흐름들을 받아들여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거스리고 또 양성 질서로 기반으로 된 이 사회의 근간을 흔들 수 있는 그러한 내용들이 인권이라는 이름으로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 법무부가 이러한 내용을 깊이 인식하고 또 함께 전면 개정할 수 있도록 조치해 주시기를 촉구하며 또 이 집회 많은 성도들 함께 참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